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꿈씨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시고 일주일 동안 건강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코로나로 가정예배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배드리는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가정 예배로 든든히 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하나님의 귀한 말씀 전해주시는데 우리 친구들 작은 귀로 듣는 귀한 말씀이 축복의 말씀으로 마음밭에 뿌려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저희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으며 우리 꿈씨 친구들을 지켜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꿈씨 친구들, 부모님들, 샬롬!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오늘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이 시간을 놓치지 않고 예배드리는 우리 꿈씨의 모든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바울 아저씨가 말씀해 주세요. 얘들아, 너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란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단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야 한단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오늘 우리 꿈씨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 모두 귀를 쫑긋 세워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우당탕탕 티격태격 무슨 소리일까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있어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걱정됐어요. 안 돼요. 안 돼. 싸우면 안 돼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서로 소중히 여기세요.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소중해요. 나도 소중해요. 친구도 소중해요.
나는 소중해요. 쫑긋쫑긋 예쁜 귀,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나는 소중해요. 반짝반짝 예쁜 눈, 윙크윙크 사랑의 인사를 해요. 나는 소중해요. 오물오물 예쁜 입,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소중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세요. 우리는 소중해요. 나를 소중히 여기고 친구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요.
우리 꿈씨 친구들 말씀 잘 들었죠? 하나님께서 우리 꿈씨 친구들과 함께 하신대요. 우리 이 사실 믿고 살아가는 우리 꿈씨 친구들 되길 바래요. 사랑하는 부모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입니다. 서로 소중히 여기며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꿈씨 어린이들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임을 알려주시고 자신과 친구를 소중히 여기도록 이번 한 주도 잘 가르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함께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고 친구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꿈씨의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이 듭니다. 또 우리 꿈씨의 모든 가정들도 많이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빨리 이 상황들이 종료되어서 하루빨리 우리 친구들 한자리에 모여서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우리 꿈씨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작은 손 모아 귀한 예물 드렸어요. 이 예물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귀하게 쓰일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을 잘 가슴에 품고 한 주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가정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세요. 목자와 같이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